안녕하세요. 칠월 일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대구시 서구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원대동 일가 신흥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일 점 칠팔억보다 삼십이 점 칠일 퍼센트 저렴한 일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육십육 점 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평리동 평리푸르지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구사억보다 이십 점 영삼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칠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영 점 칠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중리동 신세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이 점 삼오억보다 십구 점 일오 퍼센트 저렴한 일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내당동 이 편한세상두류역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삼삼억보다 십팔 점 일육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삼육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평리동 평리푸르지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구사억보다 십칠 점 오일 퍼센트 저렴한 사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영 점 칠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중리동 중리롯데캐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일구억보다 십육 점 육육 퍼센트 저렴한 삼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육 점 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내당동 내당시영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삼 점 오구억보다 십육 점 오이 퍼센트 저렴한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구 점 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평리동 평리푸르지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구사억보다 십오 점 팔이 퍼센트 저렴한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영 점 칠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평리동 평리푸르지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구사억보다 십오 점 팔이 퍼센트 저렴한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영 점 칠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평리동 평리푸르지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사일억보다 십오 점 사삼 퍼센트 저렴한 삼 점 칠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일 점 팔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내당동 이 편한세상두류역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사일억보다 십오 점 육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사일억짜리 매물입니다.
다음으로 평리동 평리푸르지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사일억보다 십사 점 구팔 퍼센트 저렴한 삼 점 칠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일 점 팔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평리동 평리푸르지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육삼억보다 십사 점 칠일 퍼센트 저렴한 삼 점 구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칠 점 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내당동 이 편한세상 두류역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삼삼억보다 십삼 점 팔팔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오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평리동 평리푸르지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사일억보다 십삼 점 팔오 퍼센트 저렴한 삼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일 점 팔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평리동 평리푸르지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사일억보다 십삼 점 팔오 퍼센트 저렴한 삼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일 점 팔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평리동 평리푸르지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사일억보다 십삼 점 팔오 퍼센트 저렴한 삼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일 점 팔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평리동 평리푸르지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사일억보다 십삼 점 팔오 퍼센트 저렴한 삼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일 점 팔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평리동 평리푸르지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사일억보다 십삼 점 팔오 퍼센트 저렴한 삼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일 점 팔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평리동 평리푸르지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육삼억보다 십삼 점 육삼 퍼센트 저렴한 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칠 점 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내당동 내당광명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이 점 영구억보다 십삼 점 영삼 퍼센트 저렴한 일 점 팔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구 점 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중리동 중리롯데캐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구사억보다 십이 점 구팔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일 점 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내당동 이 편한세상 두류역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삼삼억보다 십이 점 구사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육사억짜리 매물입니다.
다음으로 평리동 평리푸르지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사일억보다 십이 점 칠일 퍼센트 저렴한 삼 점 팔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일 점 팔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평리동 평리푸르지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육삼억보다 십이 점 오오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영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칠 점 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평리동 평리청구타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억보다 십이 점 오사 퍼센트 저렴한 삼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육 점 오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평리동 평리푸르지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구사억보다 십이 점 사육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영 점 칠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내당동 삼익 뉴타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일이억보다 십이 점 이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삼 점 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내당동 삼익 뉴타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이 점 구오억보다 십일 점 팔육 퍼센트 저렴한 이 점 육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사 점 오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평리동 평리푸르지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사일억보다 십일 점 팔일 퍼센트 저렴한 삼 점 팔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일 점 팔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백십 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